기각! 이재명 구속! 와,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어떻게 오십일 퍼센트를 넘냐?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엄청난 인원이 청년들과 애국자님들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고맙다 재명아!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광화문으로 행진하고 있습니다.
야, 문형배 잘 들어.
애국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다 함께 해주십시오.
지지율 오십일 퍼센트면 대한민국 국민의 절반 이상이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한다는 건데 한번 깡 있으면 탄핵 인용해보라 이 말이야.
네네.
탄핵 기각! 탄핵 기각! 문형배 방패! 문형배 방패! 문형배 방패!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저 안국역까지는 끝이 안 보입니다.
문형배 방패! 문형배 방패! Stop the steal! Stop the steal! 탄핵 무효! 탄핵 무효! 문철, 네가 일로 뛰어와. 일로 뛰어와. 탄핵 무효! 이렇게 지금 되잖아. Stop the steal! Stop the steal! 윤석열 힘내라! 윤석열 힘내라! 윤석열 힘내라! 탄핵 기각!